학교 다닐 때 급식 먹다가 입 벌려서 보여주는 애들 있었다고? 그거 난데? 나 맨날 보여주는데? 그게 바로 전데요?
Hey.
배고파요. 어, 얼굴 왜 이렇게 빨개 나? 저 오늘 롯데리아 신제품 사왔어요. 나 너무 배고프니까 빨리 먹어야 돼. 치즈 넘버 파이브. 아, 무슨 술을 마셔. 얼굴 왜 이렇게 빨개? 그니까. 좀. <laughs> 방금 얼굴 뭐야? 방금 얼굴 뭐야? 치즈 다섯 개랑 햄, 감자튀김. 안 취했다고요. 안 취했다니까요. 감자튀김. 여러분, 그리고요, 제가 펩시 맥스 제로콜라 달라고 했는데 먹어보니까 뭔가 아닌 것 같아. 그냥 내가 그거예요? 나의 그 어떤 편견이야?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그냥 진, 그냥 펩시를 준 것 같아. 에이, 몰라요. <laughs> 암튼 롯데리아 신제품 먹어볼게요. 치즈 넘버 파이브. 치즈 얼마나 많나 한번 내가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유튜버님이 리뷰했는, 리뷰하셨는데 쉑쉑버거의 맛이 난다고 했거든요? 얼마나 쉑쉑버거의 맛이 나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저는 쉑쉑버거를 먹어본 적은 없거든요? 몰라요. 아무튼 먹어볼게요. 냄새를 맡아봐. 이거 뭐야? 햄버거에서는 어머! 그냥 햄버거 냄새가 나요. 엉. 음! 음! 맛있어! 우와, 엄청 꾸덕꾸덕. 엄청 치즈맛 많이 나는데? 깨 먹을 사람. 이거 붙은 깨 먹을 사람! 이거 깨 먹을 사람. 여러분 먹는다고요? 싫어요. 안에 보여달라고. 한 입만 더 먹어 보여줄게요. 이렇게 치즈 소스가 엄청 많고 패티에도 치즈가 이렇게 박혀있는데 이거는 맛이 나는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맛있다. 이거는 또 여러분 제가 또 smart consumer잖아요. 그래서 롯데이츠 앱에서 쿠폰으로 사서 사천백 원에 샀어요. 사천백 원. 원래는 육천이백 원이에요, 세트. 여러분들도 혹시 롯데리아를 좋아하신다면 그 어플 애용하면 나쁘지 않다. 음, 맛있어. 음! 근데 진짜 느끼하고 저는 느끼한 거 좋아해서 좋은데 아니요, 세트예요, 세트. 세트. 감자튀김도 있어. 아무튼 맛있는데? 나는 좋은데? 느끼해서?
버거 크기는 불고기 버거 뭐 이런 정도는 아니고 좀 더 큰 것 같은데? 별 다섯 개 중 몇 개? 여러분 저한테 그런 거 물어보시면 안 되는 게요. 전 진짜 웬만한 건 다 맛있거든요. <laughs> 막 맛없다 이런 걸 잘 몰라요. 그래서 모르겠는데? 안에 피클도 있어. <laughs> 버거 드실 때 눈을 꼭 그렇게 떠야 되냐고요? 아니, 이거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 무릎 치면 발 이렇게 되는 거 알죠? 약간 그런 거죠. 롯데리아 최애? 최애 될지도? 최애가 될 수도? 일단 좀 더 먹어보고. 다른 버거 뭐보단 좋고 뭐보단 나쁘다? 아, 진짜 그냥 여러분 드세요. <laughs> 그냥 먹어요. 그냥 느끼한 햄버거예요. 느끼한 햄버거예요. 그냥. 딱히 별 뭐 특별한 맛이 없어. 맛있어요. 얼마냐고요? 이게 세트는 육천, 육천, 육천이백 원. 아, 나 그것도 있는데? 그거 뭐야? 그거 이렇게 up 있잖아요. Up. 이거 있, up 뭐지? Up 뭐야, up? <laughs> 제발 알려줘. Up 뭐지? 아니, 사이즈 말고 그거 up 뭐지? Up, up 뭐지? 아, 그거 단품 사면 업그레이드 해주는 거. 그래. 그것도 있는데. 그거 안 썼네. 아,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니었어. <laughs> 그냥 저의 궁금증, 저의 궁금증을 해결해 줄 수 있잖아요. 여기 양파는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오, 야채도 완전 실해요. 이거 봐. 이게 약간 말랑말랑한 그런 야채가 아니네. 저녁 추천? 이거 드세요. 어때요? 아! 뭐야. 학교 다닐 때 급식 먹다가 입 벌려서 보여주는 애들 있었다고? 그거 난데? 나 맨날 보여주는데? 그게 바로 전데요? 그 왜냐고요? 그냥 재밌잖아요. 그리고 그게 중요해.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하고 왜 왜 왜 왜 하면 아 이렇게 보여줘야 돼. 야야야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왜 왜 왜 왜 하면 아 이렇게 보여줘야 돼. <laughs> 사실 요즘도 가끔 하는데. <laughs> 아, 머리가 또 계속 내려오네. 일단 먹고. 응. 뒤에 벽이랑 서랍이 기울여진 것 같다고요? 기울여진 거예요. 이렇게 가려줄게. 됐어요? 아, 배려심이 넘친다 진짜. 아! 버거 이름은 치즈 넘버 파이브 버거. 음, 양파가 있네. 양파가 들어있네.
그러게, 치즈가 다섯 장이 아닌데 왜 넘버 파이브일까? 왜일까? 궁금한데? 찾아봐야겠다. 치즈 여기 있다. 아, 다섯 종류의 치즈가 들어있대. 아, 눈부셔! 고다 치즈, 체다 치즈, 에멘탈 치즈, 크림 치즈, 모짜렐라 치즈 총 다섯 가지의 치즈가 들어있다네요. 음, 맛있어. 음, 나 햄버거 너무 맛, 맛, 햄버거 너무 오랜만에 먹어. 느껴지냐고요? 느껴지진 않아요. 사실 나 근데 미식가 아니어서 몰라. 아, 마지막 한 입 남았어. 아, 이게 제일 <gasps> 치즈 소스 완전 많아. 이것 봐. 이거 소스야 다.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마지막 한 입 알죠? 어. 음! 맛있다. 버거킹 콰트로 치즈보다 느끼한 것 같은데? 나 사실 버거킹 콰트로 치즈 맛이 잘 기억이 안 나요. 도움이 하나도 안 되죠? 여러분이 먹어봐요. 나 몰라요. 어, 여기 치즈 소스에 감자튀김을 찍어 먹을까? 우와. 음, 이거 봐. 음! 맛있어! 헐, 이거 맛있다. 이거 찍어 먹는 게 맛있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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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맛있다. 이거 소스 따로 팔아줬으면 좋겠다. 맛있는데? 저는 감자튀김에 마요네즈 찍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주 내 취향이 아주 딱이야. 아, 순삭해버렸네. 여러분, 그 감자튀김에 마요네즈 찍어 먹는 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몰랐죠? 물만두에 마요네즈? 맛있지 않을까?
어제 공연 끝나고 나가실 때 칭찬 한 번만 부탁드려요.
그래요? 칭찬해드립니다. 왜 칭찬해, 근데? <laughs> 칭찬해요. 근데 왜, 왜, 왜 칭찬을 하는 거야? 아무튼 칭찬드려요. 아, 어제 공연 후기? 어제 공연 그냥 너무 재밌었고 너무 즐거웠다. <laughs> 맨날, 맨날 똑같아. 공연 후기 말해달라면 너무 재밌었던 공연이었습니다. <laughs> 호행행. 지구 멸망할 때 박수 한 번만. 그니까 왜 그래요? 여러분은 약간 그 공연에 오시는 분들의 그런 어떤 마음이나 그런 거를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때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다 같이 치고 갑자기 어제 갑자기 혼자 한 분만 치시는 거예요. 근데 그럴 수도 있어. 그냥 어제 기분 좀 안 치고 싶었나 보지. 뭐 박수를 안 치고 싶었나 보지. 뭐 이해할 수, 뭐 이해해요 저는. 자기 마음이지 뭐. 저도 제 맘대로 하는데요 뭐. 괜찮아요. 그래도 어제 프리즘홀은 약간 뭔가 재밌어. 근데 어제는 악기가 많아서 막 날뛸 수는 없어가지고 그래도 재밌었어요.
아, 배불러. 아, 햄버거 근데 진짜 맛있다. 다음에는 여러분 그거 먹어보려고요. 피시버거? 그거 먹어봐야겠다.
아까 드신 햄버거 이름이 뭐였는지 세 번째 묻습니다.
처음 물었는데 왜 세 번째 묻는다고 거짓말 쳐요? 거짓말쟁이네. 그럼 나도 거짓말로 알려줘야지. 새우버거입니다. 그래, 치즈 넘버 파이브예요. 넘버 파이브예요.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금방 또 돌아올게요. 바이바이.